요즘 삭센다 주사가 화제인데 삭센다가 무엇인가요?
삭센다 주사는 식욕 억제 주사로 식욕을 억제해서 비만을 온 전신에 작용하는 비만 관리 주사제입니다.
삭센다는 어떤 원리로 식욕을 억제하게 되나요?
이게 그 당뇨병 치료제로서 개발 중이던 리라글루티드라는 성분이 체내에서 작동을 할 때 식욕을 억제하는 기능이 발견되어서 이걸 이용해서 식욕을 억제하게 됩니다.
식욕 억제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미국 데이터만 있어서 꼭 그렇긴 한데 저희 병원에서 처방받은 분들 중에 대부분이 아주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삭센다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삭센다의 장점이라면 실제로는 아주 안전하고 다른 약에 도움을 받지 않고 삭센다 하나만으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특히 술을 드시거나 아니면 폭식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등에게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단점이라면 가격이 비싸고 또 사용법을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주사제이기 때문에 아플 수 있다는 것 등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삭센다 사용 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삭센다는 이 삭센다 주사의 사용법이 생각보다 배우기 쉬운데요. 이걸 하지만 혼자서 이 삭센다 펜을 만약 어떻게든 구해서라도 독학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요. 저희 어디에서든지 병원에서 이 사용법을 한번 교육 받으시고 주사 받으시는 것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강남 비율만의 삭센다가 있을까요?
어느 병원에서나 실제로 삭센다 주사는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다른 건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관리를 해드리고요. 카카오톡으로라도 제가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할 수 있다면 비용 면에서 조금 유리한 정도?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